저희 파오는 지금 이 오존 발생기를 사용해서 전체적인 수처리 시스템을 설계하고 납품 설치하는 그런 회사가 되겠습니다. 이 Primozone 오존 발생기 특징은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. 전원 공급 장치와 리액터 부분인데요. 전 세계적으로 한 20개의 국제 특허를 가지고 있고요. 기존의 이제 오존 발생기 같은 경우에는 이 전원 공급 장치와 리액터가 하나로 돼 있고 이제 용량만 키우는 방식이었습니다. 하지만 이 진보된 이 오존 발생기는 이 모든 전원 공급 장치와 리액터를 48개로 분할을 해놨습니다. 따라서 혹시 이제 오존 발생기가 고장이 나더라도 48분의 1만큼의 그 용량만 잃고 나머지는 계속적으로 연속 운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현장에서 오존이 반드시 필요할 경우에 오존 발생기가 정지되는 일이 없이 연속적으로 운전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운영자분들에게 굉장히 호응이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오존 농도와 운전 세트 포인트를 직접 설정을 해줄 수 있습니다. 따라서 간편하게 150부터 300g per normal 룹의 농도를 마음대로 세팅을 해줄 수 있고요. 또한 몇 퍼센트의 세트 포인트도 매우 간단합니다. 지금 6mm 육각 린치와 5.5mm 폭스만 있으면 지금 교체가 누구든지 가능하고요. 5.5mm 폭스로 요 너트를 풀어낸 후에 6mm 육각 렌치로 풀어서 빼내기만 하면은 일반적으로 지금 현장에서 운영하시는 운영자들도 간단한 요거 교체 교육만 받으시면은 언제든지 현장에서 교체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특별히 그 기술자가 오지 않더라도 요 제품만 재고로 가지고 계시면 고장났을 때 언제든지 교체해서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연속적인 운전을 하기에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